스틱 하나가 띡 박혀 있는데 그거를 넣는다거나. You know what I mean?
어. 형 어린이집 얼마라고?
월수금.
월수금 얼마야?
응. 아, 돈 얼마냐고?
응, 응.
글쎄요. 진짜 한번 볼까?
낙엽?
다섯 시 반, 여섯 시.
음, 맛있다, 이것도.
그래도 맛있어?
응, 먹어봐. Flavor 있는 거는 또 그렇고.
우리 집 클라이머.
아이고. 일어나, 일어나봐.
이거 보리 볶은 거. 따로 파는 거 아니고 <laughs> 이런 빈 통에 담아서 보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일 점 오 리터 정도 일 점 오 리터 정도에 삼분의 일 컵 정도? 이 정도? 슝! 그래서 보통 그냥 하루 먹는 매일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보리차 끓이고 있어요. 이렇게요. 이렇게 해야 나중에 먹기도 훨씬 쉽고 이런 수고가 있지만 그만큼 더 좋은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짠! 다 깠답니다. 일단 오렌지를 이 정도 샀어요. 고구마 크기 실화냐? <laughs> 너무 큰. 오늘은 비도 오고 그래서 손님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었어요. 오늘 소세지도 사고, 그다음에 이건 아보카도. 아보카도. 뉴질랜드 아보카도는 뭐 마... 어, 아보카도 먹고 싶어요? 네, 기다려주세요. 지금 음, 장본 거 정리하고 있는데 우리 로리 뭐해요? 이거 식기세척기 이렇게 바닥에 시간 알려주거든요. 끝나는 시간. 근데 로리가 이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맨날 이러고 있어. <laughs> 아빠에게 아기를 맡기면 안 되는 이유. 뭐, 뭐 심지어 위 티셔츠도 <laughs> 저렇게 넣으면 어떡해.
뭐야? 왜?
빼줘.
이쁘잖아.
어머 어머.
예, 어 이쁘다. 오늘 이쁘지, 로나?
이거 거의 패션 때.
어, 멋있다. 잘했어요. 교회 가자 이제.
여러분, 나 이 패션 진짜 어떻게 할 거야?
Because more are the children of the desolate woman than of her who has had a husband.
맛있어?
응.
진짜 맛있다. 추우니까 추운 날에 딱이다. 그지?
응.
음.
And hard kisses, slow dances, and tender nuzzles.
나와도 돼. <laughs> 기름 붓고 계란 넣어주고 튀김 버터. 쭉 쿠키 만들 때 팁, 팁을 드리자면 가끔 이렇게 애기 짠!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진 것 같죠? 쿠키가 다 만들어졌어요. 음! 우유에? 음. 미쳤다 진짜. 난 이거 열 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하나 먹는데 일 분도 안 걸리고 있어. 안녕. <laughs> 카탈로그에 어, 모델 애기가 이렇게 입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똑같이 같은 색으로 색상을 샀는데 이 비디오에 이 컬러 표현이 잘 안 되는 거예요. 이거 완전 카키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여름 거 되게 얇은 면인데 이제 이번 여름에 한국 가거든요. 그래서 한국 가서 입을 거 이렇게 입어도 색깔 컬러가 맞는 것 같아요. 그죠?